한국과 인도네시아가 팔 일 서울에서 국방장관회담을 개최한 것을 계기로 인도네시아 측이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계속 참여할 의향을 표명할지 관심이 쏠린다. 서욱 국방부 장관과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은 이날 회담에서 케이에프엑스, 인니 측은 이프엑스 공동개발 사업 등 방산 분야 협력이 양국의 굳건한 신뢰관계를 상징한다고 평가했다. 차기 이천이십사 년 대선 후보 인기도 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한 프라보워 장관의 입지를 고려할 때 이러한 평가는 앞으로 인도네시아 측이 공동개발에 계속 참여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시그널을 준 것으로 해석되고 있다. 다만 프라보워 장관은 이번 회담에서 밀린 케이에프엑스 분담금 납부 문제 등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아 분담금 문제가 단기간에 해결되지 않을 것이란 관측도 나온다. 이 문제는 양국 장관이 회담에서 조속히 출범시키기로 합의한 차관급 공동국방협력위원회에서 다뤄질 것으로 보인다. 이천십구 년 장관 취임 이후 처음 방한한 그의 행보가 주목을 받은 것은 케이에프엑스 사업 때문이다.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엑스 분담금을 계속 내지 않는 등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있다. 총 사업비가 팔조 팔천억 원에 달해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방위력 증강 사업으로 통하는 케이에프엑스는 일정 물량을 인도네시아에서 현지 생산한다. 정부는 인도네시아를 발판으로 삼아 개발도상국을 대상으로 에프 십육보다 우세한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인 케이에프엑스를 수출한다는 야심에 찬 전략을 세워놓고 있다. 분담금을 연체 중인 인도네시아가 만약 공동개발에서 손을 뗄 경우 정부의 수출 전략에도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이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총사업비를 공동부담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케이에프엑스를 개발해 양산하는 방안을 추진해왔다. 이에 인도네시아는 전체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인 일조 칠천삼백삼십팔억 원을 투자하고 시제기 일 대와 기술 자료를 이전받은 뒤 차세대 전투기 사십팔 대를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했다. 인도네시아는 일조 칠천삼백삼십팔억 원을 개발 단계별로 분담하기로 했으나 지난 이월까지 내야 하는 팔천삼백십육억 원 가운데 이천이백칠십이억 원만 납부하고 현재 육천여억 원을 연체한 상태다. 정부는 프라보워 장관 방한을 계기로 일단 분담금 문제에 대한 인도네시아 측의 긍정적인 답변을 얻어내는 데 주력한다는 방침이다. 인도네시아 측이 연체 중인 분담금 문제에 대해 어떤 입장을 표명하느냐에 따라 공동개발 계속 참여 의지를 가늠해 볼 수 있어서다. 프라보워 장관도 방한 중 정부 고위 인사들과 접촉을 통해 인도네시아 측의 입장을 설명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한국 정부 인사들의 발언을 종합하면 분담금의 당장 해결은 불투명해 보인다. 정부의 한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측은 중장기적으로 수립한 방위력 증강 사업의 상한액이 현재 초과했다는 반응을 보인다 면서 국방중기계획에 따른 방위력 사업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고 케이에프엑스와 같은 중장기 사업은 뒷순위로 밀린 것 같다 고 말했다. 인도네시아는 국방중계획 계획에 따라 프랑스 다소의 라팔 전투기 구매를 우선 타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파자르 프라세티오 인도네시아 공군총장은 지난 이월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다양한 현대식 방위장비를 갖출 계획이며 이 중에는 에프 일오이엑스와 라팔 전투기가 포함돼 있다고 밝힌 바 있다. 인도네시아는 미국 보잉사의 에프 십오 계열 전투기 중 최첨단 버전인 에프 일오이엑스보다는 최근 인도가 삼십육 대 구매 계약한 라팔 전투기를 더 선호한다고 한국 정부 관계자가 전했다. 정부의 다른 관계자는 프라보워 장관은 이번 방한 기간 자국의 입장 설명과 함께 한국 측의 의견도 들어본 뒤 연말께나 내년 초에 케이에프엑스에 대한 최종 입장을 정하지 않겠느냐 고 전망했다. 더욱이 인도네시아는 한국에 무려 오십억 달러, 약 오조 육천억 원의 차관 제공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요청에 대한 한국의 반응도 케이에프엑스 공동개발 계속 참여 여부에 영향을 줄 것이란 관측도 나온다. 인도네시아 측에서 케이에프엑스 분담금 비율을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낮추고 지급 시기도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일 년으로 늦추는 한편 현지의 생산시설 건설을 요청했다는 관측도 나오지만 방사청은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다. 프라보워 장관은 전용기를 타고 전날 한국에 도착했다. 그는 케이에프엑스 시제기 출고식 행사에도 참석할 예정이다. 정부는 이달 초로 예정된 케이에프엑스 출고식 행사 일정을 아직 공개하지 않고 있다. 이. 문 대통령, 독자개발 전투기 KF-21, 이천삼십이 년 백이십 대 실전 배치. 문재인 대통령은 구일 한국형 전투기 KF-21 시제기 출고에 대해 우리 손으로 만든 첨단 초음속 전투기를 갖게 됐다 며 자주국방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항공산업 발전의 역사적인 이정표를 세웠다 고 평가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 생산공장에서 열린 KF-21 시제 일 호기 출고식에 참석해 우리가 독자 개발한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21 위 시제기가 드디어 늠름한 의용을 드러냈다. 며 이같이 말했다. 이어 이제 지상시험과 비행시험을 마치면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 세계 여덟 번째 쾌거 라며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 대, 이천삼십이 년까지 모두 백이십 대를 실전에 배치할 계획이라고 설명했다. 공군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할 KF-21은 설계부터 생산까지 모두 국내 기술진이 주도한 국산 전투기다. 공군의 독자적 전투기 개발 운용 역량 강화를 목표로 개발에 착수한 뒤 이십여 년 만에 결실을 맺었다. 문 대통령은 KF-21을 보라매로 명명한 데 대해 이십일 세기의 우리 하늘을 우리가 지킨다는 의지가 담겼다, 며 국민들은 KF-21에 우리 공군의 상징인 보라매를 호칭으로 지어줬다, 고 설명했다. 이어 KF-21 보라매는 우리 공군의 중추가 될 것, 이라며 음속의 일 점 팔 배에 달하는 비행속도, 칠 점 칠 톤의 무장탑재력으로 전천후 기동성과 전투능력을 갖췄다. 공중교전은 물론 육로나 해로를 통한 침투 세력의 무력화, 원거리 방공망 타격까지 다양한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날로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전자전 대응 능력도 뛰어나다, 며 에이사 레이더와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로 적기와 미사일을 빠르게 포착할 수 있고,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는 지상의 물체를 정밀하게 조준할 수 있다. 적의 레이더 탐색을 교란하는 내장형 전자전 장비 등 우리의 독자 기술로 개발한 최첨단 항전 장비를 장착하고 있다, 고 했다. 문 대통령은 국산 전투기가 갖는 장점은 이루 말할 수 없다, 며 우리가 필요한 시점에 언제든 제작해 실전에 투입할 수 있고, 언제든 부품을 교체할 수 있고 수리할 수 있다, 고 전했다. 문 대통령은 또 KF-21 개발 성공으로 인한 경제적 효과에 대한 기대감도 나타냈다. 삼만여 개의 세부 부품의 국산화율은 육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대기업, 중소, 중견기업 등 칠백 개 이상 국내 업체가 참여. 개발 과정에서만 일만 이천 개의 일자리가 창출됐다는 설명이다. 본격 양산 시 일자리는 십만 개가 추가로 생기고 오조 구천억 원의 부가가치가 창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문 대통령은 정부는 이천삼십 년대 항공 분야 세계 칠 대 강국 도약을 목표로 삼았다, 며 전투기 엔진 등 핵심 기술의 자립도를 높이고 혁신적인 신기술 개발에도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에 나서겠다, 고 강조했다. 문 대통령은 이천일 년 김대중 대통령은 첨단 국산 전투기 개발의 비전을 제시했고 사업 타당성 조사를 일곱 차례나 거쳐 이천십 년 비로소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했다, 며 우리 개발진은 의심과 불안을 확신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냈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KF-21 개발에 주요 역할을 한 스무 명의 공로자를 일일이 호명하며 담당 업무를 소개하기도 했다. 문 대통령은 지난 이십 년 개발진의 한결같은 헌신이 없었다면 오늘 KF-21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라며 KF-21이 만들어준 자신감과 자부심은 대한민국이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길에 큰 힘이 될 것이라고 했다. 이날 행사에는 군에서 서욱 국방부 장관, 원인철 합참의장, 남영신 부석종 이성용 육해 공군참모총장, 이승도 해병대 사령관이 참석했다. 역대 각군 참모총장 열한 명과 공군조종사 및 사관생도들도 함께했다. 정부에서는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이 참석했다.
지자체에서는 김경수 경남도지사.
송도근 사천시장이 학계 및 연구원을 대표해 이강홍 한국항공대학교 총장, 허건영 국방기술품질원장, 이명일 방위산업기술진흥연구소장, 케이에이아이 임직원 및 개발자 등 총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했다. 이 밖에 케이에프엑스 개발 사업에 공동 참여 중인 인도네시아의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장관을 비롯한 대표단도 참석했다.